시월 둘째 주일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등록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교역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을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. 이번 가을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는 성령의 은사와 열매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일 부 예배는 다섯 시 삼십 분, 이 부 예배는 여섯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. 성령의 은사와 열매가 풍성한 삶을 위해 더불어 수험생과 새생명축제 때 초청할 브이아이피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예배와 알림입니다. 오늘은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교회와 기관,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하는 선교주일입니다. 오늘 이 부 예배 시에는 세계 성만찬주일을 기념하는 성찬식이 있습니다. 수요 저녁 예배가 이번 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. 희락 일순 주간 예배로 드립니다. 시월 정교인 금요 성령 집회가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. 우리 교회 출신으로 현재 신포교회 담임 목사로 사역하시는 김병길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. 특송은 백이십 제자기도대가 담당합니다. 추수감사절 기관찬양대회가 십일월 셋째 주일 십육일 오후 예배 시에 진행됩니다. 각 기관에서는 십일월 이일 주일까지 교역자실로 참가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생명축제 브이아이피 작정 카드를 오늘과 다음 주일에 받습니다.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임과 기관 소식입니다. 교육위원회가 오늘 이 부 예배 후 삼 층 목양실에서 있습니다. 정기당회는 오늘 오후 세 시 삼 층 목양실에서 모입니다. 남신도회 야유회가 십팔 일 토요일에 있습니다. 강원도 철원 주상절리로 갑니다. 당일 오전 여덟 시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. 여신도회 야유회는 이십오 일 토요일에 있습니다. 경기도 양주나리공원 및 회암사지로 갑니다. 외부 소식입니다. 서울동로회 정치인사위원회가 십사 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에 본 교회에서 있습니다. 여신도회 서울동연합회 총회가 십육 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성일교회당에서 개최됩니다. 서울동로회 고시교육위원회 고시 및 면접이 십팔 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본 교회에서 있습니다. 서울동로회 걷기대회가 다음 주일 십구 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하남고등학교와 미사호수공원에서 있습니다. 하남고등학교 운동장에서 개회 예배를 드린 후 미사호수공원을 걷는 일정으로 진행됩니다. 교우 소식입니다.
손영남 명예권사님이 내일 분당 바른세상병원에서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습니다. 수술이 잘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수술 전 예배를 드리기 위해 출발합니다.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성도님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.